우리 서산시는 스포츠 도시입니다. 건강 도시고 저는 또 그런 도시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그 시정을 펼치면서 많은 에너지를 그쪽 부분에 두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테니스장이 이렇게 있는데요. 제가 올 때마다 느끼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도 늘 저한테 테니스장을 좀 어디 좀 넓혔으면 좋겠다, 확대 확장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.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고민하고 있고 어느 위치에다가 테니스장을 더 좀 이렇게 확장을 할 수 있을까 고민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앞으로 우리 테니스뿐만 아니라 많은 우리 각 종목별로 부족함이 없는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수영장도 만들 계획으로 있고요. 뭐 야구장도 새로 또 지어야 되고, 뭐 이제 조만간에 금년 안으로 바로 우리 옆에 클라이밍장도 조성이 완료가 될 겁니다. 조만간에 공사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부족한 체육시설이 없도록, 또 있는 체육시설이 또 여러 가지로 그동안에 오래돼서 낡고 또 여러 가지 공간이 적기 때문에 또 확충하는 것들, 리모델링하는 것들 앞으로 계속 이어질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현재까지 열다섯 개 종목에 구백오십칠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면서 그러한 그 체육시설 인프라 구축에 지금 나아가고 있다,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 금년에 열두 개의 전국 단위, 충청남도 단위의 이런 그 경기가 유치가 돼서 추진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우리 서산시가 바야흐로 스포츠, 이 건강 이런 걸로 하루가 멀다 않게 행사가 이어지고 또 여러분들 운동장에서 또 어떤 공간에서 자주 뵙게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금년에 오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충남 장애인 체육대회 열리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라 믿습니다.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성원과 도움이 필요합니다. 우리 지역에 오시는 여러 손님들 따뜻하게 모셔야 되겠고, 바가지 요금이라든가 이런 거 없도록 여러분들도 옆에서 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또 그런 마음도 전달해 주시고 하면서 우리 서산시가 역시 멋진 곳이구나, 또 손님들을 잘 배려하고 모시는 참 그 배려 깊은 도시구나, 그런 또 시민들이구나, 이런 마음을 이번 기회에 또 널리 아주 자리매김 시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끝까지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